다들 네, 잡아 오, 좀 없어, 좀 없어. 좀좀어좀 없어, 오! 진짜? 어? 잡았어, 잡았어. 보여 달라고 하지 마 나한테. 뭐야, 아 뭐야. 미꾸라지, 미꾸라지. 미꾸라지. 음 아니 뭐초튀김 해먹으면 맛있어요. 초튀김 음 야! 오, 미꾸라지 또 있다. 음 오, 미꾸라지 또 있어, 있어. 또 있어. 야, 혼자 하지 마. 또 있어. 오! 오! 우와! 이거 미끄러워가지고. 아니, 저 정도 한 마리면 사실 된장찌개육수용아닌에요에 얼마 없죠, 갈비야. <laughs> 두 마리면 추어탕 몇 그릇 나오지? 있으나, 추어탕이 뭐야? 추까지 내 추! 네? 추어탕이 지금 치읓 만들었어. <laughs> 치읓치읓치읓밖에안 치흡. 치흡. 돼, 치읓치읓 정도? 저렇게 하면 안 되고, 같이 막 몰아야 되거든. 빠져나간 구멍을 안 주고, 몰면서 이걸 걷어야 되는데, 아 아쉽네. <laughs> 간다, 문다, 문다, 이쪽으로. <laughs> 야, 물어, 물어, 물어! 그렇지, 몰아. 그렇지, 막 저기 물어야지. 와, 와, 와. 어, 그렇지. 와, 와. 어, 왠지 잡았을 것 같아요. 어, 왠지, 왠지. 오! 한 마리 있다! 잠깐. 오! 진짜로. 막 밑을 막 이렇게 아. 일으키니까. 뭐야, 뭐야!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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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나무가 엄청 어려웠는데, 지금? 어, 무거워. 아니, 아니야. 으악 어, 장어? 장어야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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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 우와, 우와. 우와. 이 물죠? 장어도 물어요. 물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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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요. 물어요, 물어요. 우와, 오! 우와, 오! 우와, 오우! 우와, 우와! <목소리> 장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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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 우. 야, 힘이 좋아. 우와, 우와, 저거, 저거 있으니 먹어. 이거 내 거. 저힘 좋은 거 있으니 먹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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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<목소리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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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아니, 힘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, 진짜. 우와! <목소리> <목소리> 들어가! 우와, 우와, 우와! 됐다! 있으니 장어 안 먹어도 되겠네. 왜? 어 잡는 게 아주 됐어요, 됐어 됐어 와한 마리 잡았어 이제 야 됐어 야 근데 그거 남자다웠어 남자다고 남자야 아저 모습에 지금 오, 심쿵한 거예요? 왜냐면 이걸 제압하는 때어또그게또카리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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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거 아닌데 다른 포인트네요 아니 그게 여자들은 별거 아닌 거에 좀 그거에 약간 저거 이렇게 접어가지고 약간 이런 맞아 샷 약간 근 되게 섹기해 보이잖아요 혈액순환 안 되는 건데 되게